다 불러줘?
채점 한번 하자.
네?
프로가 채점까지 해보라고.
채점 하셨어요?
네.
그래서 질문 받을게요, 그럼. 1번부터 7번 사이에. 없어요?
네.
그 다음에 10,
13번 하시죠.
13. 아, 맞아. 너 그때 이거 물어봤어.
네.
13번.
해석을 못하는데.
와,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글이군요.
네, 13번 진짜 진짜 이거 이따가
지문 안 읽어도 돼요.
아, 지문 안 읽어도 돼요?
그냥 그 여기 아래 저 답안만 읽어도 나와요.
아니, 문제 하나가 지문이잖아, 그냥.
아니, 이거 지문은 그 교과서 그대로지?
네, 그래요.
그대로죠?
네, 맞아요.
근데 저거 맨 앞에 문장만 읽어도 답을 알 수 있어요.
Ancestral musical sound knowledge. 그 다음에 skills. Relate to, 연관이 된다. Specific traditional music. 이거야, 음악? Minority가 뭐죠? 소수 집단이죠. It involves the use of traditional musical instruments. 아, 그냥 이거는 전통 음악에 대한 얘기네. 그 다음에 2번. Craft가 뭐야?
만든다.
공예, 공예품, 전통. Handmade weaving 여기 나오네요. In Upper Egypt. 그 다음에 3번 pottery making 도자기. Hand wheel pottery 이거 주물로 하는 거. Making making 들어갔으니까 이거 intangible heritage 맞아? 맞아? 그 다음에 4번 이거는 archaeological site잖아. 고고학적인 장소. 어디에 위치한. 이것은 this ensemble, ensemble 알죠? Of preserved ruins. 여기 이건 tangible인데요. 보존된 유적들. 여기에 존재하고 있다. 정답 4번이니?
네.
5번은 뭐야? 아, 이거는 페스티벌이잖아. 이건 무형문화재죠. 연등 행사. 지훈아, 센스를 발휘해야지. 뭐 이런 문제를 내는 학교가 있다고?
2번까지.
미친 거 아니야? 유치하다, 유치해.
겁주기 문제 아니에요? 겁주기 문제.
겁을 먹었냐, 그래서?
겁을 먹긴 했어요.
20번, 20번까지 질문 있어요?
없습니다.
넘어서요.
네.
그 다음에 26번.
21번이요.
21번이요. 영영풀이로 가장 적절한 것. A. What's A? Figures. 모형이죠? 맞아? Puppet figures in the shadow theater. 일부 A는 expressed as a letter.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죠. Letter에 표현되어지는 특정한 양. 아, 야, 이 figure, fi 뭐였죠? Figure. Figure라는 단어가 이게 형상할 때 형상 있잖아.
수치.
수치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상, 이 아버지 상 할 때 상. 나 figure 첫자를 막 틀렸는데. B는 뭐야? Cotton. Type of cloth. 옷감. Cotton이 옷감이에요?
면.
그냥 면 아니야?
근데 여기 맨날 옷감 이렇게 나왔어요.
Made from soft fibers from particular plant. 특정한 식물에서 fiber가 섬유죠. 얻은 이 부드러운 섬유로 만들어진 옷감. 그 다음에 3번이 뭐냐? C는 depict. 묘사하다, 설명하다. 근데 이걸 명사로 썼다고? Someone or something means to make or create them in a work of art such as drawing. 아, 근데 여기서는 설명하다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림에 묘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3번이 틀린 것 같은데. 그 다음에 4번. 4번 ethnic 민족의. 수단 connected with or relating to same racial or cultural groups of people 타다. 동일한 인종 문화적인 집단과 연관된 수단. 수단? 수단? Cultural ground. 이게 좀 애매하다. 이거 4번도 너 4번이라고 그랬니?
아니, 저 문제를 잘못 읽었어요.
이씨.
옳지 않은 거 골랐을 것 같은데.
어, 옳지 않은 거를 골랐어. 또 질문하세요. 30번까지.
네, 근데 21번 그럼 답이 3번이에요?
4번이라고, 아, 21번 답이 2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4번도 괜찮은데요?
예.
Ethnic이 민족의라는 뜻이잖아. 그게 이 인종하고 문화적인 집단, 동일한 집단과 관련된, 연결된 뭐 이런 거잖아요.
뭐 그럼 저기 그 답안에서 means라고 명사로 나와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나도 그래서 아니라고 할 것 같긴 한데 수단이라고 그래서 그래, 4번은 아니야.
네.
진영이가 그렇게 하지. 또 5번에 give you more gift. 이거 5번은 뭐야, 단어가?
강화 스트레스.
강화하다요.
강화시키다. 아, 됐다 그래. 그 다음에 30번까지 30문제밖에 안 되네.
네.
얘들아, 9활독 6강 어법 봐 지금.
예.
5분 줄게.
예?
불 좀 켜봐. 5분 줄게. 나는 너네가 집에 가서 또 보겠지만 여기서도 봤으면.